박은빈이 드라마 찍었네?
누구요?
박은빈.
아, 걔 그 뭐 우영우 변호사?
재밌다는데?
볼 때마다 자꾸 우병우 생각나.
너무 정치에 <laughs> 찌드신 거 아닌가요?
아, 그런가? 아, 근데 박은빈 좀 귀엽게 나온다고 하긴 하더라.
저는 뭐 그냥 약간 그냥 불쾌한 골짜기?
아, 그래?
그 옛날에 굿닥터인가 그
왜 박은빈이 사람으로 안 나와?
자폐아로 나와요. 자폐하는 변호사인.
먹기가 있네.
약간 그 초원이 다리 100만 불짜리 이런 느낌으로 나온 거 아니야? 머리 좋은데?
뭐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옛날에 그것도 저는 안 봤거든요. 굿닥터인가 그 저 뭐야 각시탈 주인공 누구죠?
주원.
네, 주원이 그 자폐인 의사 연기하는 건데 그것도 저는 좀 안 맞긴 하더라고요.
어, 주원. 그거 알지.
뭐 재미없다는 건 아니고 그냥 저하고 안 맞는다.
나도 안 봤어. 최근에 드라마를 딱히 본 게 없었고 탑건은 봤다.
탑건은 드라마 아니잖아요.
어, 본 거를 굳이 꼽으라면 탑건.
아, 자식 넘길 거지? 나 넘기니까 가면 돼 병신아. 아 미안합니다.
오, 야야.
아 미안합니다. 아 미안합니다.
오오오오.
아 미안합니다. 오, 저 친구 센스 있는데? 가로씨가 가로씨 좀 할 줄 아네요.
에어씨. 그 상대는
어우, 역시 겐지.
겐지도 할 줄 알았다.
역시 일겐베스트의 수장.
겐. 어이 겐.
어이, T. <laughs> T?
<laughs>
<laughs> 뭔가 T라고 하니까 이상하네. 나 바턴가요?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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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베.
나? <laughs> 아,
발라 일비한다고.
<laughs> 아니 그때도 어어?
<laughs>
어? 어?
경환이 진짜 그 연기 톤이 아닌 진짜 찐당황하는 목소리였어. 그 그때랑 그 민주가 나 끌 때, 오 뭐야 왜 그래 왜 그래.
<laughs>
밥 한 번만 먹어주세요.
아, 멸치액젓이구나. 아까 애가 아니구나.
예, 그 친구 아니더라고요.
아깝다.
아까는 저기 뭐 영어였는데 뭐였더라?
트랜스레이터.
아, 네,
아 맞아요. 그런 이름이었네요.
오,
이라고.
먹히 내려간다.
먹히가 내려가요? 이러면?
오이오이오 오이오이에 오이 오이오이에
어, 캠프한 걸 수도 있고.
어이, 씨, 왜 이렇게 앵겨부터. 아,
오이오이에. 나
다시 왔네.
올라갔네.
또 하고 있네 지금.
수련 가야겠다, 그래도.
잡나요? 잡나요? 아,
아,
아쉽다리 아쉽다.
아, 이 땅을 찍을 걸.
어, 안 오네? 오면은 바로 긁어버리려고 했는데.
어, 남이요, 남이요. 예.
한번 갔다 가야 될 것 같은데.
여기서 몸을 사리고 곡물 싸움에
응,
집 한번 갔다 갑니다잉.
하는 게 낫겠지?
먹었다.
아, 근데 블리자드 스킨 진짜 존나 대충 만든다.
어우, 무서운데? 아, 여기 있었구나.
어허. 네,
엄마야!
어,
동물에서 쏘고 있거든?
이건 뭐야?
저거 먹을 것 같은?
먹잖아, 먹잖아, 먹잖아. 아, 씨발, 진짜.
갈 수가 없어.
뭐하냐.
아이, 나 그것 때문에 갈 수가 없었어.
아, 겐지의 직무유기야?
아,
다 이렇게 다 잡아야 대신에.
인생의 직물이야.
어?
오, 존나 잘 꼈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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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야, 오, 야, 야.
어이, 바로, 바로.
아,
에반데?
우리 친구는 날 살려줬는데 나는 우리 친구 살려주지 못했네. 미안.
내가 아까 그 끌려가지고 질풍참을 쓰는 바람에 <laughs> 갈 수가 없었어.
여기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예. 네, 여기 있으면은 좋을 것 같긴 한데.
공이 왜 이렇게 빨리 생기지?
오, 뭐야. 아, 아, 멀어.
줄 잡아라!
어, 먹기 뭐야. 먹기 뭐야.
아, 왜 이런.
어우, 씨, 괜찮아요?
많이 놀랬죠?
음,
아니, 아니.
나요? 많이 놀랬죠?
동민이 형 괜찮네?
미안해요.
아, 나,
짜!
레포트 쓰다 잠들었다면서.
아우, 씨. 잡기 어렵다.
아, 이제 만화가 없네.
아!
아, 맞죠?
이게 초기화가 안 되면 안 되는데, 나.
못 살아요?
아, 아.
어이, 야, 그런가. 야,
이거 먹어줘야지. 이거는. 아, 루시우를 못 잡네.
빠르게 집을.
아, 처음 이겨보나요?
난 집에 갑니다. 마나가 없거든요.
아이고 무서워라. 상대 타워 잡고에서는 무서워요.
심판이 기대가 돼 있는 이네. 근데 13레벨에 나지보가 딴 거를 가면 쟤 그거 빠졌나? 오우, 새끼가. 오메야! <laughs>
보돌 사람, 보돌 사람, 보돌 사람.
뭐야?
<coughs>
뭐냐고. 뭐냐고요.
얘 잡아요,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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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그럼 얘도 잡아.
잡아!
어우, 잘 막혔다.
오케이.
쌍년 새끼들. <laughs> 오랜만에 나오는.
저거 지금 비릿한 거래 가요. 비릿한 거래 가요. 안돼. 비릿한 거래.
아, 뭐, 와, 여기? 아, 빨리 가야 된다.
비릿한 거래 가요.
아이고, 씨. 뭔 소린가 했네, 비릿한 거래가. 아, 이거 캠프는 1, 2단이 먹겠지?
이거 도다나.
아, bottom도 먹어야 되는데, 나?
Bottom 제가 가요.
엄마야? 이게 걸려? 오, 이거 갔어. 저, 아! 경인이 형만 빼면 돼요.
어우, 좋았죠?
오, 오, 뭐야?
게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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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로시. 그 상대는
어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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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고 있어?
아우 씨발년아.
와, 씨, 튕겨내기는 했는데, 딜이 약하네, 튕겨내기도.
아, 내가 족도 잡기 늦었다, 나.
나 스택 때문에 일단은 하고 있어요. 아, 깼네? 스택은? 뭐야?
그 민조 먹어라.
이거 좋다. 하고 bottom 가야 돼.
천서 고오스 말투 따라하는 거죠 지금.
Bottom, bottom.
Bottom 가야 돼.
Bottom, 빠르게! 쳐놓고 있으면.
나 합류 늦겠는데?
쉣! 아, 이 개를 왜. 우와! 너무 아팠어. 잠깐만요.
근데 경인이 형 죽어요. 경인이 형 1번 없으면 죽어요.
오, 아픈데?
아, 잘못 썼어, 심판. 나도 죽어.
아, 나 mana가 없어, 지금. Mana가 없는데? 도움을 줄 수가 없어, 지금.
내가 죽겠다, 죽겠다.
Mana가 없어요. 체력도 없어. 저거, 아.
아, 나 뽕 받은 걸 많이 못 썼어.
빼자, 이런.
근데 미드가 괜찮네요.
엄마야?
아, 미드 문 하나를 못 깨네.
아, 나 보물도 없어가지고 집에 가야 돼.
척사로 갔네.
의료선도 좋은데. 실컷 싸우다가 바로 이동하면 돼서. 어, 좋아.
어, 뭐야?
루시우 방금 잡을 수 있니?
왜 이렇게 아파?
아, 안 박아 잡겠구나.
아니, 아니야. 잡을 수 없었죠?
국물 가야지.
아, 우물 안 먹어. 아깝다.
미드에 있다가 궁을 박는 게 낫겠다.
왜 이렇게 우리 레벨이 딸렸지?
경인형 가주세요. 저 이거 저 먹으면 돼요.
뭐야.
근데 잡아먹히지?
나 박는다.
근데 누구를 박냐가 중요해.
저 개구리 예예예 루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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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우.
루시우를 박는 게 나아.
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저 같은 년 씨발년.
씨발년, 개년, 씨, 족같은 년,
개 같은 년 인성파탄 붕괴 씨발년. 오 존나 아파.
개년, 씨, 나지보이 씨발년.
오 존나 아파.
아이고, 뭐야? 뭐야, 아, 먹은 거지?
이거지? 어.
오, 씨, 멋있는데? 방금 봤어?
방금 뭐 한 거야?
질풍참으로 들어가는 거를 던졌어요.
오.
중간에.
이렇게. 어. 아,
아 겐지 진짜 상도덕이 없다.
응, 킬딸.
<laughs> 내가 그거 잡으려고 얼마나 심혈을 기울였는데.
꼬우면은 <laughs> 킬딸 겐지.
역시 일배.
아, 나 만화가 또 없어서 한 번만 우물 먹고 올게요. 저 우물 갈게요. 저 다 빠졌는데? 다 빠졌어요.
알았어.
예. 아, 잘 버티니까 이게 되는구나. 엄매야?
아,
아니 디리엘이
아니야, 저 공성 쟤랑 같이 싸우고 내가 쳐맞았다고.
아, 공성 때문에.
아, 공성 때문에 죽었어. 아이씨.
그래도 뭐 벼락 2개 깠으니까.
이거 우두를 쳐도 될 것 같은데?
모두 천성 없이 되겠어요?
쟤네 올 것 같지가 않아서. 근데 안 되나?
늦은 것 같아요. 안 될 건 없는데.
아, 병인이 형 병인이 형, 이것도 깨주고. 엄매야.
우리 우두 가요. 상대도 우두 갈 거예요.
아, 우드를 지금 갔어야 됐는, 그러니까 아까 갔어야 됐는데, 그러면.
우두? 지금 늦어?
그건 아니고 이제 먹키가 죽었으니까.
예, 형 아플 것 같아요. 형 아플 것 같은데?
죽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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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겠다.
아, 큰일 났는데?
아, 얘는 먹지 마요. 얘는 먹지 마.
못 가. 이거 먹어.
제가 탱을 하면 되긴 하는데
아, 우드를 쟤네만 먹고 우리가 못 먹네?
우두 막으면 되죠. 이거 싸워야 되거든요. 나 지금 보시라서 싸워야 돼요. 예, 계속.
어, 그렇죠.
근데 나지보도 잡아야 되고, 집도 막아야 되고, 운영해야 돼요.
제가 할게요. 봇 막아줘. 다 같이 봇.
빵. 뭐 먹었다?
먹고 우리는 우두 먹어야겠네.
아, 또 타이밍이 늦었어. 운영이 안 되네.
아!
<laughs> 집에 갔다 올게요, 그냥. 만화가 없으니까.
땡.
갔다가 우드로 달립니다. 어? 이거 먹어야 되는데, 쟤네가 막으러 올 것 같긴 한데, 아, 딜이 되나?
공속이 이렇게 빨라진 느낌이지? 아, 천성 때문인가?
나 그거 신속한 응징 갔어.
아, 이거 괜찮을까? 이거 애들 많은데.
아, 모르겠다.
아, 씨. 됐네. 어, 먹었어. 엄매야? 어, 뭐야. 아, 너무 많다. 어, 살려줬어, 얘가.
아, 저걸 우리가 못 먹었네.
근데 뭐, 일단은 막아야, 아니, 막는 게 아니라, 뭐, 어, 천천히 해야지, 뭐.
또 킬을 또 많이 먹어서 각 라인 한 명씩 쓰면 돼요.
어. 아, 나 정신이 또 가지 말걸 그랬나?
경인이 형 이거 저 혼자 먹을게요. 저 쿨감해야 돼서.
어.
차라리 뭐 이걸 드셔주셔도 되고.
몰라. 가.
어 씨발, 나 설마 먹히진 않지?
아이고, 뭐야, 이거.
뭐 싸우라고?
싸워도 돼. 싸워도 돼. 또? 어, 뭐야, 영업수 뭐야.
야, 진짜 울분을 다 이번 판에 푸는구만. <laughs>
아, 할게 아직도 없고.
이 갑자기 일진됐어.
팝이라도 깨? 아, 저기 뭐 나오나? 나온다, 나온다. 그래. 아유, 우리가 한다요. 너 먹자. 대놓고 먹어요, 그냥. 아, 운영이 왜 안 되지? 아니, 안 되는 게 아니라, 아니, 저 먹기 때문에,
운영 잘하고 있는데 우리? 먹기 상대로 우리가 운영을 하고 있으면 잘하고 있는 거죠.
그치. 뭐야.
얘 잡을 거예요?
어, 아유, 못 잡겠는데?
잡을 수 있어요?
야, 심판.
심판? 그럼 저 가야지.
아이,
아 씨발, 잘못 박았다.
아, 너 얼방 때문에 풀 끊겼다.
아유. 어, 뭐야. 이 새끼 뭐야.
아이고.
나 아직 쿨스드.
오, 다 났어, 다 났어, 다 났어, 다 났어.
나!
뭐야?
아, 이 새끼 저거 찍어가지고.
엄매야?
에이, 어,
아, 싸움이 좋지 않다. 이런. 아, 나 체력이,
아, 지금 이렇게 싸우면 안 될 것 같은데.
체력 없어요, 저.
민주도 빼는 게 낫지 않을?
전 죽었어요 어차피. 못 빼요.
네.
그러니까 저거는 그 체력 채우려고 그냥 친 거고. 저거 형만 살면 돼요. 쟤는 죽어도 되고.
저주불가 타이밍이 너무 이른데? 오, 다행이다.
어?
오! 오! 보사노바인가? 이.
아, 아, 아. 없었어.
너니?
확실히 있어.
저 시볼로니?
엄매야? 엄매야. 씨.
상대 우두를 방해할 생각으로 가야 돼요.
응.
할 수 있을까?
없구나, 저거. 그러면은.
돈 있는데
저부터 바로 가셔도 되고.
사냥으로 올 거지?
네. 예, 지금 박아 돼요.
어, 뭐야. 어, 이거 먹고 나서 싸우면 되는데?
우리 먹는 거 자신 있어?
마, 자신 있나, 마! 마!
라 씨발년.
자신 있나? 적어도.
응, 응, 먹어야지, 이거는.
하오이씨.
어, 이게 걸려? 씨. 아씨. 와, 감이 없네. 언제 터지는지 몰라, 이걸.
티리엘 저거 머시기 되게 좋다. 공격 빨라지는 거.
효과는
그 위에 1, 2단 못 가겠다.
1, 2단 있으면 신속 항쟁을 갖추는 편이지.
아, 저거는 또 준핵인데.
그런 거 주면 안 되는데. 일단은 우리 저기 보시 뭐 순회 공연이라도 할까?
어, 탑 우드 먹자, 그냥.
하고.
근데, 아, 그냥 캠프 먹느라. 아니, 캠프, 개인적으로 시간 더 끌다 왔어도 될 것 같은데, 1, 2단.
아, 제가 보셨어요?
어, 너무 쉽게 맞게 하기 싫어가지고. 탑을 깨놓을까?
저 혼자 쿨감 좀 할게요.
이거는 같이 가보겠니? 아, 또 bottom에 나와.
아, 이건 근데.
저거는 가야 돼요.
미리 미리 가셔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저거는 가자.
알았어.
어, 뭐야.
뭐야?
애들 올라왔어. 애들 올라왔어.
응?
형 내려와.
일단은 저는 안 가고 있을게요.
형 그만 내려와. 그냥 내려와.
안 가고 있고 저 지금 나지보가 먹으려고 지금 시비 터는 거거든요, 일부러.
어, 좋아. 나이스. 근데 빨리 내려갈 준비는 해야 돼. 아, 이거 어떡하지? 야, 내려가야 돼. 적당히만 하고. 어, 이렇게 뭐야.
왠지 버틸 수 있겠다.
어, 오케이, 오케이.
싸우면 안 된다니까.
아이, 어, 얘는 잡아줘야 돼, 근데.
오케이.
경인이 형이 죽어. 네, 어쨌든 간에, 어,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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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개새끼야.
난 친구 있다 병신 새끼야. 야우후.
내 거지.
오, 진짜네.
<laughs>
<laughs>
아, 뒤에 캠프 먹죠, 우리는 그러면?
이거 도와주셔야 돼요.
경인이 형.
고기 먹을 게 아니라 여기를 도와주셔야죠.
아, 도와줘야 돼. 아, 저기 있네, 애들.
아이고, 나 저 못 같이 못 해주는데?
어, 가고 있어.
친구 없이 덤비지 마라. 씨발, 친구도 없는 게.
3초.
어울, 좋아. 위에는 안 나오지, 아직. 1분 남았어. 시야나 먹고 빠지지 뭐.
너 캠프 먹고 가면 안 되나?
적 캠프요?
먹을 수 있으면 먹으면 좋은데 우린 무조건 위에 거를.
아니, 제가 먹을게요. 제가 먹을게요. 제가 먹고 이걸 도와주세요.
아, 알았어.
근데 이것도 빨리 먹어야 돼.
이거 곡물만 먹으면 우리 캠프 다 먹을 수 있어.
아,
지금 캠프 먹을 때가 아니야.
에서 대기를 하자 그냥. 어차피 심판도 있잖아 우리. 쟤네 먹으면 박아버려.
와.
거의 뭐 임신 100%구만.
뭐야 아무도 없네?
네?
이러면은 뒤에 캠프도 먹고.
오, 이제 캠프 우리가 다 먹으면 돼요.
어 낚시 플레이를 자연스럽게 했어.
아, 뭐냐고요.
제 근접전 셀 건데 먹기. 저거 가가지고 끈적함 가가지고. 오 그리고 잡았다.
이게 뭐 캐릭터 킬 다 외우고 있을 수가 있지. 나.
아니 아까 보니까 저기 세더라고. 요한나 같은 탱커도 아파해서.
이것도 우리 영혼으로.
저거는 영혼을 다해서 막아야지 또.
이거 먹는 편이 이길 것 같아요.
이번에 이번에 박을 상대는 누굴까? 나지보는 얼방이 있어.
치유도 박을 수 있어. 지금 나왔어.
루시오 저하고 있어요.
아이야!
무시요?
엄매야! 하고 나 조금 멀어.
없어, 없어.
아, 나 먹혔어. 근데 괜찮은데?
루시한테 박을 수밖에 없어.
괜찮은데? 어우, 씨, 잠깐만. 체력이 없어.
아, 존나 안 죽어.
어이, 니 왜 나한테 뽕을 줘?
와, 왜 이렇게 아파? 어우, 잠깐만. 아,
와, 이 한타 졌네.
졌어.
뽕을 나한테 줬어.
이러면은 큰일인데.
게임 끝나나?
끝날 각이.
너무 안 죽었는 상대가.
어, 우리 태어나기 전에 깰 수 있을 것 같아, 이거는. 나지보가 개세거든. <laughs> 이것도 지네, 결국에.
와, 이건 진짜 아깝다.
몇 시요? 한 번만 더 하실래요? 피곤하신가요?
아, 근데 아깝다.
어, 난 가능.
아, 방금은, 아, 가로씨한테 박으면 안 됐. 아, 가로씨를 못 따서 진 거야. <laughs>